도쿄 시간을 걷다. 시간 속에서 시간이란 건 참 이상하지. 어떤 날은 너무 빠르고 어떤 순간은 멈춘 것처럼 느껴져. 나는 지금 도쿄의 밤을 걷는다. 여긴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한곳에 머무는 도시. 1부 시부야 멈출 수 없는 흐름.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간다. 서로 다른 목적지, 다른 삶을 살지만 이 순간만큼은 같은 길 위에 있다. 시부야 교차로는 마치 거대한 시계처럼 사람들의 발걸음으로 시간을 기록하고 있다. 누군가는 사랑을 찾아 걷고 누군가는 꿈을 위해 뛰어간다. 그리고 나는 그들의 시간을 바라본다. 2부 도쿄타워 과거의 미래가 서 있는 곳. 도쿄타워는 1958년에 지어졌다. 그 시절 사람들은 이곳에서 미래를 꿈꿨다. 하늘을 향해 솟은 이 거대한 구조물이 희망이 될 거라고 믿었다. 시간이 흘러 지금은 더 높은 빌딩이 생겼고 더 빠른 기술이 등장했지만 이 타워는 여전히 밤하늘을 밝히고 있다. 나는 생각한다. 우리도 저 빛처럼 누군가의 미래를 밝혀줄 수 있을까? 3부 아사쿠자 시간이 머무는 곳. 도쿄가 빠르게 변해도 이곳은 천천히 숨을 쉰다. 사람들은 이곳에 와서 소원을 빈다. 사랑을 위해, 건강을 위해, 혹은 잊혀진 시간을 위해. 우리는 미래를 향해 나아가면서도 가끔은 과거를 붙잡고 싶어진다. 이곳이 그런 곳이다. 과거가 현재를 위로하고 현재가 다시 미래로 나아가는 곳. 시간은 흐르지만 기억은 남는다. 시간은 멈추지 않는다. 사람들도 도시도 풍경도 변한다. 하지만 우리가 이곳을 기억하는 순간 시간은 우리 안에 머문다.